네, 오늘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기변병, 바이크 타는 사람한테 가장 무섭죠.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벤리 110에는 여러분이 모르시는 숨겨진 4가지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1. 배달 세팅, 2. GS 투어러 모드, 3. 아메리칸 크루저 모드, 4. 마지막 알차 모드가 있고요. 자, 그럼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배달 세팅입니다. 네, 확실하게 뭐 이건 기본 세팅이라서 배달 보통 세팅 저렇게 롤링 하면서 오고, 항상 쉴 때 이런 포즈가 나와요. 예, 자연스럽게 이 벤리 110을 타면은 요 배달 세팅, 왜냐면 이건 뭐 자연스럽습니다. 뭐 이렇게 뭘 누르고 항상. 네, 요 배달 세팅이 첫 번째 모드가 있고요. 자, 두 번째 GS 투어러 계열입니다. 요건 약간 옵션을 장착해야 되는데, 네, 시트고가 좀 있죠. 그렇죠. 요런 모드가 가능하십니다. 벤리 110. 네, GS 모드 서서 타는 거죠. 이거 GS 모드는 이제 3박스, 예, 이 3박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벤리는 기본적으로 뒤에 하나만, 박스 하나만 달아도 이 박스가 엄청나기 때문에 3박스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앞에 이 바구니, 요 옵션 요게 있어야 돼요. GS 모드를 하려면 요 3박스 엄청나고요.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 뒤에 탑박스만 있으면 되고, 앞에 바구니에 양파, 파, 뭐 우유 이런 걸 실을 때 정말 진정한 GS 모드가 발휘되죠. 자, 다음 아메리칸 크루즈 모드입니다. 요거는 요 발판을 펴주시고요. 예, 중요합니다. 요 발판 요걸 펴주시고, 자, 한번 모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메리칸 모드는 저 GS 모드 바가 있으면은 어쩔 수 없이 비치 바 형태 크루즈밖에 안 됩니다. 자, 보시죠. 네, 완벽하게 스텝 밟고 쭉 뻗은 팔, 예, 아메리칸 크루즈 모드고요. 요건 이제 앞에 그 GS 모드 옵션이 없으면은 발을 앞에 모을 수 있어서 좀 더 약간 일자 핸들바 그런 아메리칸 모드도 가능합니다. 유턴하는 것도 완벽하게 아메리칸 스타일들 유턴하듯이 가능하고요. 자, 요렇게 숨겨진 모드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좀 전에 들어보시죠. 이제 못 들었을 뿐인데 카브레타 소리가 말바꿀 소리, 스탠드를 내리고 엑셀 스트로를 당기면 이렇게 따닥 따닥 이런 소리 납니다. 자, 마지막 알차 모드입니다. 예, 고속 투어. 예, 고속 투어 때 꼭 필요한 모델이고요. 요 알차 모델은 요 머플러, 요 하단과 그 다음에 옆에 닭발 있죠. 그걸 이용합니다. 자, 갑니다. 고속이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예, 완전히 백 스텝 돼 있고요. 전경으로 앞으로 요거 조심하실게. 벤리 앞에 만약에 저렇게 저처럼 앞에 그 쉴드가 있다, 하이 바가 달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그거 없으시면 뭐 바로 이제 전경각 숙여가지고 완벽하게 더 완벽한 자세가 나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이 벤리에는 네 가지 모드가 숨겨져 있습니다. 예, 완벽한. 예. 그렇기 때문에 요 모드가 다 있기 때문에 기변병 필요 없습니다. 예, 요 닭발 요거 펴주셔야 돼요. 근데 요 닭발 밟을 때 조심하시고, 닭발 말고 이 스탠드가 올라와 있거든. 여기에 발을 얹으시는 게 가장 백 스텝에서는 안정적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주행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럼 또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게, 이게 이 사람 그냥 여기서만 보여주고 뭐 이게 실제로는 라이딩이 안 되는다, 이런 것도 저희 또 못 참죠. 그래서 실제로 출근길에 <laughs> 라이딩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각 포지션별로. 그리고 또 아까 할리 모드에서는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아까는 비치 바 모드였는데 또 어떤 포지션에 따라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벤리 79. 자, 오늘은 저번에 쇼웨이 <laughs> 활 헬멧을 써가지고 하얘가지고 이제 앞에서 보니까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오늘은 홍진 제 상위 모델이죠. 레드불 요거 쓰고 인사했는데 안 받아주면은 뭐 그거는 저 멀리서도 보이거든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까 흐려서 이거 내가 클리어를 그냥 끼고 나왔는데 눈이 부시네요. 뭐 그래요. 한번 나온 이상 그냥 가는 겁니다. 다시 들어가서 교체하기도 그렇고. 자, 우선 일단 배달 모드. 자, 배달 모드예요. 예, 배달 모드 이거 뭐 그냥 이렇게 가죠. 왜 이렇게 흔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배달 모드 뭐 이런 거 신호등 있는데 그냥 막 써요. 예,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차 가든 말든 이렇게, 예, 신호등 사람 보고 이렇게 배달 모드. 예, 배달 모드, 생활형 배달 모드예요. 그냥 뭐 이렇게 가다가, 예, 이렇게 가다가 뭐 차수 없네. 배달 모드, 이게 배달 모드입니다. 예. 왜 항상 이렇게 앉아요, 배달 모드는 좀. 그리고 이거 아시죠, 이거. 예, 왜 이렇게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배달 모드. 예, 뭐 너무 뻔한 거죠. 예, 배달 모드 당연한 거예요. 항상 이렇게 운전하세요. 예, 잘하시는 것 같아요, 배달 모드. <laughs> 그래서 배달 모드로 좀 오래되신 분들은 다른 모드도 충분하죠. 예, 여기 학교 앞이라서 규정 속도를 좀 지키고. 벤리는 좀 좋은 게 규정 속도도 아주 지키기 좋은 오토바이죠. 이 벤리 안 되면 다 돼요. 자, 다음은 이제 요 규정 속도를 좀 지나면은 제가 GS 모드 한번 가겠습니다. GS나 투어링 계열입니다. GS나 투어링 계열. 요 계열들은 좀 오프로드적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복장, 제 복장에도 잘 어울리고, GS touring 계열은 약간 안 좋은 게 이제 옵션이 있어야 됩니다. 이 옵션 뒤에 등받이 요거 하나 달아야 되는데, 사실 이게 저도 달았는데 장거리 뛰려고 그렇게 편하진 않더라고요. 뭐 딱히 뭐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입니다. 이거 뭐 굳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 근데 이제 저도 장거리 타면 이렇게 기대려고 했는데 일단 허리가 세워져서 좋아요. 아시겠지만 이 바이크라는 게 이 포지션을 잘못하면 되게 안 좋거든요. 자, 이제 GS 모드 가시죠. 네, 요거 GS 모드는 뒤에 차들이 좀 없어야 하는데 이게 욕을 쳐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게 잘못되면 좀 뭐 벤리도 저기 뒤에도 늦게 오니까. 자, 일단 GS 모드 스탠딩입니다. 그렇죠. 일단 높아요, 포지션이. 예, 시트가 높기 때문에 올라서 타야 되고요. 예, 팔이 좀 뻗어 있죠. GS 모드 타시는 분들. 예. 자, 이렇게 가시다가, 예, 회전도, 예, 코너도 딱 멀리서 그냥 쭉. 예. 이게 알차 모드랑은 틀려요. 자, 이제 GS 모드 극강. 자, BMW 이상 모타드 이상이다. GS. 예, 서서 가죠. 예, 거의 유라시아입니다. 이거는 유라시아. 예, 서서 가시는 분들. 예, 거의 GS 모드. 이거 벤리 하나로 다 되는 거예요. GS 모드. 얼마 좋아 이거. 예, 다 돼요. 뭐 코너링. 예, GS 모드. 자, GS 모드. 예, 잘 보셨죠? GS 모드 이거 다 됩니다. 코너링. 자, 다음은 이제 할리 모드. 이 하레이 모드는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하레이 모드를 하기 위해서는 잠시 스텝을 펴야 되니까, 포지션도 바꿔야 됩니다. 첫 번째 하레이. 약간 비치 바가 아니에요. 일반 하레이. 이게 원래는 앞에 없어서 이렇게 발이 앞에 가야 되는데 이 바가 있으면은 이 모드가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할리 모드가 되는데 이 바 때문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비치 바 아시죠? 비치 바 할리 모드입니다. 자, 다리. 예. 왜? 포지션이 앞에 있으니까, 예, 비치 바. 예, 라이딩 다 돼요. 자, 되잖아요. 자, 되잖아요. 자, 할리, 아메리칸 스타일. 아메리칸이죠? 예, 뭐 이거 코너링 다 돼요. 이거 뭐 못 가는 거 없어요. 아, 이거 왜 못해? 아, 뭐 신호. 누나 빨리 가야지. 저 미친놈인가 하고 보고 있는 것 봐. 자, 이거 다 돼요, 다 돼. 이거 왜 안 돼? 아메리칸 모드. 자, 아메리칸 모드. 아, 좋아. 아메리칸 모드. 더 편해, 더 편해. 자, hip up되고 자동으로 코어 근육 생기죠, 이거. 예, 아메리칸 모드예요. 예, 아, 크루즈 모드. 쫙 좋지 않습니까? Beach bar, beach bar, 핸들. 예. 자, 가시고. 자, 이제, 아이고. 자, 올라와서, 아, 잠깐 GS 교체. 이게 막 순식간에 되는 거예요. 이제, 자, 요거는 이제 닭발을 좀 펴야 돼요. 닭발을. 요 모드는 우리 알차 모드. 예, 제일 많이 타시죠. 여기 앞에 그 닭발, 요 스텝과 요 닭발을 좀 펴주시고, 요거보다 스텝이 뒤로 가야 되니까. 예, 뿅카 모드. 자, 올리시고, 했습니다. 요 다음 발은 마우라 위에 살짝 대던가. 자, 뿅카 모드. 빨라요. 굉장히 빠르잖아요. 잘못해서 닭발 밟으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자, 고개도 숙이고 얼마나 빨라요. 예, 자, 뿅카 똑같잖아. 예, 뭐가 안 돼, 이거 다 되지. 예, 뿅카 모드예요. 예, 뿅카 모드. 예, 알차. 예. 이거 뭐 소리 안 나는데 입으로 내세요. 예, 소리 안 나면 입으로. 오!
자, 뿅카 모드 그냥 가는 거예요. 계속 쭉 이거. 아, 그러면 이거 마후라 소리 어떡하냐? 머플러 소리. 아, 입으로 내면 돼요. 입으로. 오, 오, 유시무라, 유시무라. 오, 아크라포비. 오, 입으로 내면 돼요. 예, 뿅카 모드. 이게 다 돼요. 예. 이 벤리 한 대 있으면은 여러분 기변병이 절대 오지 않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laughs> 재밌게 봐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가장 애착하는 바이크 중에 하나입니다. 벤리. 자, 여러분 우리 기변병 치료를 위해서 벤리 110 한 대씩 마련하시는 것도 괜찮고 즐겁게 이제 시즌1입니다. 즐겁게 우리 안전 라이딩 하시고, 아, 제가 원래 이전에 그 채널이 있었는데 거기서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많이 좀 구독을 해주셔서 새로 채널을 팠습니다. 그래서 지금 게시물이랑 이런 것들이 좀 없는데 계속 업로드 할 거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끝까지 좀 감상해 주세요. MC 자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